일단 이제 한 주간에 정말 뜨거운 열기에 따라 우리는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항상 한 템포 쉬어가는 주식 투자를 이어감으로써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단기별로 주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바로 단기 투자가 아닌 바로 장기 투자입니다. 이 장기 투자 항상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항상 쉬어가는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다 보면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다잡아 나아감에 따라 충분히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재적인 가치, 실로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저는 반드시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목 놓아 말씀을 드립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기 위한 정말 좋은 기회를 창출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첫 번째 목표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바로 10만 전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10만 전자의 형태는 삼성 AI 솔루션 기술 제공에 따라 정말 미래성 가치를 이끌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반도체 이 핵심 첨단 패키징 설비 확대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대량 생산에 나서고 있으며 현재 많은 사업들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 중에 바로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에 따라 AI 시스템 현황이 점점점 어떻게 보면은 단출했던 이러한 로직 시스템이 고성능, 저전력, 고대역폭 이러한 시스템 현황에 따라서 미래성 가치는 더욱더 두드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정말 대규모 chip on wafer on 이제 substrate rate라고 하는 그러한 최첨단 제조 공정을 이용하는 바로 패키징 공장 두 개를 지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사실 당초 계획했던 5월에 착공했던 것은 목표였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한 삼성전자의 저력이 나타나면서 엄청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존 패키징 기술보다 집적도가 더 높아져 속도, 속도에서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전력 성능 향상은 물론이며 공간도 절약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SoC라고 하는 System on Integrated Chips라고 하는 삼성전자가 미래성 가치에 따라 이러한 것들을 한꺼번에 조합을 한다면 지금 보시다시피 HBM, DDR5, GAA, 즉 Gate All Around 시스템 형태에 따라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고객사 유치에 있어 확연하게 만들어간다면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는 더욱더 두드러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로 엔비디아, AMD, 인텔, 퀄컴, 미디어텍, 구글, 이러한 이제 공정에 따라 대만의 TSMC와 맞서며 공정 협력에 따라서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가고 있으며, 특히나 삼성전자가 첨단 패키징 분야에서 대만의 TSMC보다 기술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고객사를 뺏기라는 것은 뺏기란 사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기술력, 막대한 투자, 이에 따라 결과를 도출해낸다면 이는 정말 그 어떠한 업체보다 훨씬 더 메리트 있게 작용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그 기회를 도출해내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실로 삼성전자는 이미 2세대 3나노 공장 양산에 들어갔고요. 이에 더불어 첨단 패키징 기술력에 있어도 전력 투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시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는 HBM, 네. 이 HBM은 고대역폭 메모리를 적층할 수 있는 3차원, 즉 3D 패키징 기술인 Saint D, 이러한 부분들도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현재 삼성전자는 POC, 현재 이제 이 기술의 실증, 즉 POC 절차를 진행 중에 있으며, 3D 패키징 기술은 정말 여러 개의 작은 die, 그러니까 회로가 제작된 사각형 조각에 제작을 하기 때문에 칩을 수평으로 놓고 연결할 수 있는 제조 수율을 높일 수 있는 만큼 미래성 가치는 더욱더 두드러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턴키 수주 전략이 탄력적으로 받을 것으로 주목이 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이를 통해 칩 개발부터 생산까지 걸리는 시간은 대략적으로 20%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상당히 단축시킬 수가 있으며 칩에 따르는 소모 전력을 줄이고 데이터 처리 속도는 배가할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에 따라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인공지능 AI 반도체 소자를 결합한 AI 하이브리드 제품을 연달아 출시하고 있으며, 실로 이러한 칩을 토대로 바로 냉장고, 가전제품, 전자레인지, 밥솥, 이러한 것들이 삼성전자 AI bespoke 시스템 현황에 따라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 주된 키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반도체가 하이브리드 자동차처럼 함께 구동을 함에 따라 냉각의 에너지 효율성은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제품은 반도체 소자가 서로 다른 두 반도체 전류를 흘려주면서 한쪽 면은 열을 흡수하고 반대편에서는 열을 방출하는 그런 원리를 이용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AI 인버터 컴프레서 이 단독 운전을 하면서 에너지 소비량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더욱더 개선시킨다면 효율성 가동에 따라 더 많은 고객사가 찾을 것이며, 이에 따라 결국 이러한 것들이 돈으로 연결이 된다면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도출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기회를 도출해냄에 따라 소비량은 최대 무려 25%에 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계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으며 삼성전자의 새로운 혁신 기술을 접목을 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하는 정말 다양한 시스템 현황을 구축시켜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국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 이러한 것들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만들어가면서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